짠! 여러분, 이렇게 택배가 3개나 왔어요. <laughs> 제가 기다리고 있던 택배여서 얼른 같이 뜯어보려고 바로 카메라 켰고요. 택배 언박싱 시작할게요. 여러분, 이번엔 이렇게 3개를 동시에 뜯어봤는데 대박이에요. <laughs> 이거는 페이지업에서 구매했던 제품들이고, 이거는 이번에 유댕닷컴에서 구매를 처음 해봤고, 이거는 은도러블 제품이에요. 와, 이거 두 개는 비슷한 느낌이어서 은도러블부터 보고 나머지 쭉 몰아서 볼게요. 일단 은도러블 작가님은 다이어리 속지나 이렇게 스티커들을 파시는데 이런 느낌이 너무 좋아서 제가 다이어리 속지는 여기서 구매를 하거든요. 이렇게 직접 수기로 영수증을 써주세요. 너무 예쁘죠? 영수증도 느낌 있죠? <laughs> 그래서 구매할 때마다 매번 챙겨주시는 이런 메시지 카드들, 이거 성공 다이어리에 끼워놓으면 되게 예쁘더라고요. 예쁩니다. 그리고 제가 산 카드들, 이뻐. 아, 맞아. 제가 언박싱은 찍지 않았는데 지난번에 산 것까지 그때 이 카드도 하나 샀었거든요. 되게 예쁘죠? 이거는 A6 다이어리에 꽂을 수 있는 사이즈예요. 그래서 저도 이거 커버로 사용하려고 구매를 했고, 이렇게 제가 잘 사용하진 않지만 이렇게 A6 다이어리도 있긴 하거든요. 맞아요. 이렇게 사이즈 딱 맞아요. 아, 예쁘다. 이렇게 A6 다이어리 커버로 해주려고 구매를 했는데 이거 정말 잘 산 것 같아요. 이렇게 커버까지 예쁘게 꾸밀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예쁜 아이템들 파시는 분 아시면 저한테 추천을 해주시면 제가 한번 구매를 해보도록 할게요. 다이어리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렇게 작은 사이즈들, 이거는 A7 사이즈에 맞을까요? 근데 저는 A7 다이어리는 없어서 이거는 카드로 써도 너무 예쁠 것 같고, 다음에 속지 떨어져서 작가님 거 또 구매해야 되면 좀 더 많이 쟁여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예쁘다. 제가 이런 느낌 진짜 좋아해요. 그리고 이렇게 메모 패드, 이거는 데이 메모예요. 이렇게 떡 메모지인데 데일리 체크할 수 있는 이런 떡 메모지예요. 그리고 이렇게 알스랑 수스를 구매를 했는데 글씨체 보이시나요, 여러분? 너무 귀엽죠? 이번에 신상 판매하시면서 이거를 할인 판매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귀여운 것들 두 개를 구매를 했고, 수스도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덤으로 넣어주신 스티커. 덤으로 이렇게 스티커 한 장을 넣어주셨어요. 너무 귀엽죠? 아, 이런 느낌 너무 좋습니다.
페이지업 한번 볼까요? 제가 이번에 페이지업 구매한 이유는 이거 모지라이너가 떨어져가지고 구매를 하러 들어갔던 건데 그 들어간 김에 스티커 몇 장을 구매했었던 거죠. <laughs> 지금 제 옆에 있는 다이어리에 있길래 이건 제가 먼슬리 샀던 건데 이렇게 분홍색으로 보이시죠? 이거 이렇게 이 핑크색 모지라이너로 그어준 거거든요. 귀엽죠? <laughs> 이렇게 글씨 채워줄 때 색감 입혀주면 좋은 모지라이너랑 스티커. 저 페이지업에서는 처음 구매해보는 것 같아요. 맨날 데일리플러스에서 구매하다가 이번에는 페이지업. 이렇게 사각 도무송이랑 짠! 여기서는 스티커를 이렇게 골라봤어요. 지난번에 데일리플러스에서 샀던 컬러 시리즈가 너무 예뻤는데 데일리플러스에서는 이 두 색감이 품절이었거든요. 근데 여기 페이지업에서는 이 두 컬러가 있길래 얼른 이걸 담았습니다. 이 노란색이랑 보라색이 제일 마음에 들었었거든요. 짠! 이렇게 실사 스티커인데 펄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예쁩니다. 그때 파란색 구매했을 때도 저 케이크에 꽂혔었는데 여기에도 이 노란 케이크, 이게 너무 예뻤어요. <laughs> 이렇게 포인트 될 수 있게 나온 스티커들 진짜 유용하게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보라색. 여기에도 케이크가 있긴 한데 여기에서는 저는 이 아이스크림이 제일 예쁘네요. <laughs> 이것도 예쁘고 이것도 가까이서 보면 이거는 키치다꾸 할 때 사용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한번 키치다꾸를 도전해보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츄마이컬러 민트색. 그때 이 시리즈는 레인보우로 구매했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민트색을 구매를 해봤어요. 여러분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 다꾸할 때 진짜 유용하게 잘 쓰일 것 같아요. 이거 정말 추천합니다. 예쁘다. 그리고 이거 네온 마스킹실에서 이거 물방울이 너무 예뻐서 물방울도 하나 추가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스티커펀에서는 2개. 일단 어디에 붙여도 잘 사용되어지는 이렇게 펄리 하트 스티커를 샀고요. 스티커펀은 이렇게 포짜기템들이 저렴해서 구매하기 참 좋은 것 같아요. 영롱하고 예쁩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 다른 옷 입고 있는 곰돌이들 귀엽죠? 저는 곰돌이가 너무 좋아요. 너무 귀여워. 저는 이런 진한 갈색은 별로 좋아하지 않는 편인데도 이거는 너무 예뻐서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페이지업에서 구매한 거는 마지막! 그림체 대박!
와, 색감도 진짜 쨍하고 예쁘죠? 이거 놀이공원 다꾸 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 그림 너무 예쁘죠, 여러분? 그러면 유댕닷컴에서 구매를 많이 해서 이건 일단 정리를 좀 할게요. <laughs> 아, 진짜 웃겨. 여러분, 제가 이렇게 웃는 이유가 제 영상에 엄청 자주 등장하는 우리 베티랑 얘기를 하다가 이 바인더 보이세요, 여러분? 이게 유댕닷컴 자체 제작 상품이에요. 근데 베티가 이번에 저한테 이거를 스티커 보관 바인더를 추천을 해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유댕닷컴 보다가 이런 푸드실 스티커를 엄청 추천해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영업당해서 이렇게 구매한 거예요. <laughs> 근데 실물로 보니까 진짜 예뻐서 웃음 튀어나왔어. <laughs> 일단 하나씩 보면 제가 다꾸 하다 보니까 화살표 스티커가 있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유댕닷컴에서 판매하더라고요. 근데 이거 한 장에 이거 6장 들어있거든요. 근데 900원인가? 그랬어요. 그래서 이거는 쟁여놓고 계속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색깔별로 구매를 했고요. 이거는 미세스그로스만 이렇게 귀여운 스티커 득템했습니다. 대박. 전 여기 스티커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일단 이거는 베티가 친히 베티 바인더 속에 있는 스티커들을 영상을 찍어서 추천을 해줬어요. 그런데 제가 영업을 안 당하고 백이나요? <laughs> 웃기다. 일단 이렇게 푸디 스티커. 저는 여기서는 패스트푸드랑 타르트를 구매를 했어요. 종류 되게 많더라고요. 막 스시도 있고 무슨 라면 같은 것도 있고 음식들 스티커 되게 많았는데 제 스타일은 이렇게 두 개였고. 와, 근데 진짜 실물이랑 똑같아. 대박. 이거 먹은 날 다이어리 꾸미기 너무 좋잖아. <laughs> 예쁘다. <laughs> 그리고 이렇게 타르트 스티커. 와, 이건 진짜 저는 카페를 되게 자주 가고 카페 가는 거 좋아하는데 그때 사이드로 먹은 것들 붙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림 대박인데? 예쁘네요. 여러분들도 저한테 영업당하시면 어떡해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음료 시리즈. 이거는 커피고 얘는 주스였어요. 저는 카페 가면은 이런 주스보다는 커피를 더 많이 마셔요. 여러분들은 카페 가면 뭐 드시나요? 근데 이거 진짜 커피 같아. 대박. 이렇게 잘 사용할 수 있는 음료들, 그리고 색감이 너무 예뻐서 붙여주면 포인트 돼서 되게 좋을 것 같은 이런 음료들. 이거 정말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요. 그리고 디저트! 디저트는 이렇게 도너츠랑 케이크 주문을 했는데 이거는 완전 실사 느낌이에요. 이런 도너츠 스티커 붙여주면 예쁘더라고요. 진짜 같아. 이렇게 도너츠랑 이거는 케이크. 저 이런 머핀 이런 쪼꼬미 스티커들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 예쁘다. 이렇게 실사 스티커로 다꾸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은데? 그리고 이거 마인드웨이브 스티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저는 여기 스티커에 반했어요, 지금. 여러분, 이 스티커 대박이죠? 나 진짜 놀랬어, 진심. 여기서는 제가 핑크랑 레드가 예뻐서 두 개를 구매한 건데 여기는 진짜 쟁이고 싶을 정도의 퀄리티예요. 대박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레드도. 이게 제일 예뻤어요, 저는. 원래 레드보다 핑크를 더 좋아하는데도 이 스티커는 레드가 훨씬 예쁘더라고요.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 이거 무엇? 대박. 와, 이거 진짜 예뻐. 이번 유댕닷컴 구매는 대성공인 것 같아요. 그리고 대망의 파우치. 제가 바인더 소개를 많이 해드렸는데 제가 조그만 씰 스티커는 람찌네 바인더에 잘 보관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큰 스티커들이 안 들어간단 말이죠. 그래서 베티한테 이 파우치 소개받으면서 저는 속지를 아예 큰 걸로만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보관 못하고 있는 큰 스티커들 담으려고. 그래서 오늘 산 것까지 딱 정리해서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속지는 3개를 구매한 거는 후기를 보니까 속지 4개 사서 스티커 꽉 담았더니 이거 바인더가 터지려고 한다고 <laughs> 하는 후기를 봐가지고 3개를 구매를 했고, 대박 예쁘죠, 여러분? 이거는 A5 사이즈예요. 다 비친다. <laughs> 이렇게 펄리 재질이고 여기 뒤에는 이렇게 가죽이 되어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뭘 담을 수 있어요. 대박이죠? 여러분, 이거 카메라에 잘 안 담겨요. 근데 실물 대박이에요. 엄청 영롱하고 진짜 예뻐요. 이게 제가 자꾸 비춰서 <laughs> 제대로 보여드리기가 좀 힘들긴 한데 이 파우치 진짜 예쁘고 스티커 한번 넣어볼게요. 지금 이쪽에 자꾸 제 얼굴 비쳐서 이거 넣어놨고 이렇게 스티커 넣어봤어요. 세로로 긴 것들은 2장씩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2장씩 넣어주니까 안정감 있고 되게 좋아요. 여러분 진짜 너무 예쁘죠? 베티가 저를 영업을 했고 제가 여러분들을 영업할게요. <laughs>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스티커 보관하기 너무 좋고 이거 비닐도 되게 단단하고 엄청 튼튼해서 되게 오랫동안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이 정도로 정리를 해주고 다음에 제가 스티커 또 정리해야 하거나 스티커 소개하는 영상이 있을 때 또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테 소개해드릴게요. 마테 이렇게 4개 구매했어요. 예쁘죠, 여러분? 예쁘다.
대박. 와, 이거 색감 진짜 너무 예쁘다. 이런 색감이에요, 여러분. 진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색감. 대박. 이것도 너무 예쁘다. 이렇게 두 개 어때요, 여러분? 예쁘죠? 이렇게 너무 튀지 않는 색감들이 배경에 깔려야 다른 스티커들이 올라가도 예쁘더라고요. 예뻐. 색감이 예쁘니까 너무 잘 어울린다. 대박. 여러분, 이건 무슨 마테가 처음에 투명하게 붙어있길래 이게 왜 붙어있지 했더니 이게 이렇게 양면 테이프처럼 이렇게 붙어있어요. 그래서 이걸 떼고 사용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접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위질 해줘서 붙이려면 뒤에 이걸 떼내고 붙여줘야 하는 제품이었어요. 굉장히 번거롭네요. 저의 생각은 되게 번거롭긴 한데 이게 2,000원이었나? 아무튼 저렴하긴 했었어서 예쁘니까 이 두 개 정도는 그걸 감안하고 쓸 수 있는 정도예요. <laughs> 예쁘네요. 이번 마테도 되게 잘 산 것 같아요. 오늘 구매 하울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재미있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여러분들도 더 보고 싶은 게 있으시거나 저한테 추천해주시고 싶은 제품 있으시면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안녕!